반갑습니다. 차파는촌놈의 권혁기팀입니다. 아우, 지금 목이 너무 잠겼습니다. 지금 날이 너무 더워갖고 여기 안에가 열기가 굉장합니다. 그래서 제가 좀 구독자분들 양해 말씀드리지만 음성이 조금 고르지 않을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양해 말씀드리고요. 자, 제가 시동을 켜놨어요. 너무 더워갖고 에어컨을 좀 지금 틀어놓은 상태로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자, 구독자분들, 자, 지금 뒤에 보이는 차량이 어떤 차량이시죠? 팀장님 맨날 보던 카니발 차량 하이리무진 아닌가요? 라고 얘기하시는데, 자, 이 차량의 정확한 명칭은 맥스카니발 리무진이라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의 스토리를 말씀드리면, 이 차량은 이제 9인승 노블레스 스페셜 완전 풀옵션 차량으로 출고하셔서 위에 일명 저희가 이제 지붕을 얹는다고 하죠. 하이리무진 작업을 한 차량입니다. 근데 이게 아무 데서나 튜닝하는 게 아니고 국토부, 정부에서 승인한 업체에서 튜닝한 차량입니다. 자, 네이버에 치시면 맥스 리무진이라는 업체가 나오는데 거기에서 튜닝을 한 차량입니다. 저 지붕의 튜닝비만 1200만 원이 넘습니다. 위에만 지붕 작업만 1200만 원이 넘고, 안에 보시면 또 뭐가 들어갔냐, 리무진 시트, 그 다음에 레일 작업, 바닥 요트 작업, 공기청정기부터 해갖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별의별 각종 장치가 다 돼 있고, 오늘의 이제 정말 특이한 옵션이라고 할 수 있다면, 자, 우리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게 뭐죠? 노래입니다. 자, 이 차량은 차량에서 노래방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노래방에서 이용하실 수 있는 그 노래방 기계가 차 안에 그대로 수립되어 있습니다. 들어가 있어요. 책자, 리모컨 그대로 다 있고, 똑같은 사운드를 노래방에서 즐길 수 있는 사운드를 차량 스피커로 즐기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마이크도 다 준비되어 있고 이따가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정말 기가 막힙니다. 자, 이 차량의 이 스펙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2020년 6월에 등록한 2020년식 완전 무사고 차입니다. 주행거리 약 35,000km 운행하였고요. 미세누유 또한 누유 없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분들이 좋아하시는 용도 이력 없는 그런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이 차량은 이제 가솔린 모델입니다. 가솔린 이제 9인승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에다가 하이리무진 작업을 했고, 9인승인데 7인승으로 구조 변경까지 마쳤고, 뒤에 보시면 그 원래 4열에 들어가는 공간에 서랍식 수납함으로 개조했고요. 자, 그 다음에 원래 이 하이리무진들은 기본적으로 이 드레서 에어댐, 발판, 뒤 body kit이 들어가는데 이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을 차량을 출고하셔갖고 이 또 body kit 작업부터 위에 루프 작업, 안에 TV 작업까지 모두 하면 제가 어림잡아도 2천만 원이 그냥 홀짝 넘습니다. 정확한 금액이 산정이 안 될 정도로 튜닝 비용이 지금 엄청난 차량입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는 한 2200, 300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어림잡아서 계산한 건데, 왜냐하면 저 위에 지붕만 해도 지금 그 맥스 리무진 사이트에 들어가 보니까 1200만 원이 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블랙박스도 거기서 작업했더라고요. 일반 블랙박스보다 가격대가 굉장히 비싸. 블랙박스도 30만 원짜리가 들어가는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돈을 많이 썼어요. 자, 이 전차주분이 팔기 아까운 정도의 차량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정말 끝내주는 카니발, 노래하는 카니발, 진실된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터 보실게요. 자, 이 앞쪽에 보시면은 지금 여기 지금 그 블랙박스를 지금 켜놓은 상태인데, 원래 이렇게 눈이 사람 눈처럼 이렇게 쳐다보는 거, 누군가 지켜보고 있다는 표시를 이제 터치를 하시면 나옵니다. 눈 마크가 나와요. 그게 저게 저도 옛날에 저거를 이제 제 블랙박스 업체에다 물어봤더니 저기 좀 비싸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사이트 들어서 봤더니 저게 30만 원짜리더라고요. 블랙박스가 30만 원짜리고요. 자, 오늘의 보여드린 차량은 가솔린 차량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가솔린 차량. 자, 본넷 상태 볼게요. 본넷 굉장히 깨끗합니다. 자, 이게 또 튜닝을 뭐부터 하셨냐면, 자, 보신 대로 여기 기아마크 엠블럼 바꿨죠. 요 그릴 변경돼 있죠. 그 다음에 원래 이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을 했기 때문에 앞쪽에 에어댐이 없습니다. 이 body kit이 따로 나오는 body kit이 있어요. 저 에어댐 body kit이 따로 있는데 요걸 따로 장착을 하신 거예요. 지금 보신 대로. 근데 굉장히 그 하이 리무진은 약간의 그 아래쪽 부분이 둥그란데 요건 좀 각진 부분이 좀 다릅니다. 자, 라이트 클리어 상태 굉장히 좋고요. 자, 휠 상태 볼게요. 앞쪽 휠 상태 깨끗합니다. 자, 앞 타이어 tread는 약 50% 정도 남아 있고요. 자, 여기 보신 대로 이 엠블럼도 다 바꿔 놓은 거예요. 지금 보신 대로 기아 마크 들어갔는데 엠블럼 바꿔 놓으셨고요. 자, 등록증상 어떻게 나냐? 맥스 리무진입니다. 맥스 카니발 리무진으로 이렇게 등록이 됐고요. 자, 이거 업체에서 로고도 이렇게 받은 거예요. 등록증에 맥스 카니발 리무진이라고 좀 찍혀 나옵니다. 자, 여기 사이드 발판도 좀 장착을 하셨고요. 자, 진주색 바디 굉장히 인기가 아주 폭발적일 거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뒤쪽 휠 상태 볼게요. 자, 뒤쪽 휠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자, 뒤쪽 타이어는 한 60% 이상 남아있고, 자, 휠 캡도 변경됐고, 휠도 생활 스크래치 없고, 자, 타이어도 굉장히 고급 타이어죠. 미쉐린 타이어가 앞뒤로 장착되어 있다는 거. 미쉐린 타이어 값만 해도 100만 원 정도가 됩니다. 이 미쉐린 타이어는 구독자분들 아시겠지만 미쉐린 타이어는 하이 트림만 해도 굉장히 비쌉니다. 자, 요런 부분들 다 바꿔 놓으신 거고요. 자, 이렇게 봤을 때는 뒤에서 하이리무진인데 뭐 차이지라고 하는데 이게 안에서 보면 다릅니다. 뒤에 이 body kit도 지금 보신 대로 장착을 한 거예요. 지금 body kit도 이렇게 다르다는 거. 맥스 리무진 카니발. 자, 요런 부분들이 다 이 마크입니다. 여기 무슨 마크라고 하는데 제 이름은 생각이 안 나요. 근데 요 마크도 다 변경을 해 놓으셨죠. 자, 보십시오. 자, 맛배기로 여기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맛배기로 요렇게. 자, 7인승. 자, 이 안에는 지금 이 수납함으로 이제 개조를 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카니발 단점 수납 공간이 없는데 요 부분도 이렇게 개조해 놓으셨으니까 유압식이니까 이렇게 평상시 닫아놨고, 자, 이게 뭐냐면은, 자, 이렇게 당기잖아요. 자, 의자가 여기까지 나옵니다. 그러면 뒤에 공간이 이렇게 넓게 탈 수가 있어요. 이걸 왜 했냐? 자, 이게 넓게 뒤에 앞으로서 뒤로 밀면 뒤에 공간이 작아서 탈 수가 없습니다. 근데 뒤에까지 더 밀어서 탈 수 있고 해 놓은 거고요. 자, 이거는 또 뭐냐면은 이제 바깥에 가을에 여름에 가을에나, 자, 이게 안쪽에서 해야 되는데 이 의자가 제껴집니다. 이 의자가 침대식으로 이렇게 변환이 돼요. 자, 그러면은 이제 이런 걸 어디서 하냐면, 이제 영화 많이 보셨죠? 제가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해서 의자를 앉아요. 이렇게 이제 바깥에 이제 나들이 가면 이렇게 바깥에 바다 쪽에다 보시고 이렇게 의자로 걸쳐서 앉으셔도 됩니다. 자, 요런 부분들, 자, 요런 부분들까지 요렇게 이용하실 수 있다는 거, 엉덩이 얹히고 이렇게 제가 보여드렸죠, 시범으로. 자, 이렇게까지 또 이용하시고, 자, 여름철에는 또 이렇게 쉬면서 이용하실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이걸 다시 또 당겨서 밀면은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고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죠, 정말. 이거 그리고 자, 안에 보십시오. 이 내장재를 전부 다 이게 다 개조하신 거예요, 지금. 다 튜닝. 자, 이거 보시죠. 색깔부터 다 마감재가. 자, 이런 부분들 다 마감재가 다 지금 다 들어간 거예요. 지금 가죽 재질 이런 걸로 이 커튼은 다 별도로 다신 거예요. 원래 일반 카니발은 커튼이 없는 거 아시죠, 구독자분들? 하이리무진으로 드레스업 하기 위해서 이 부분들도 다 전부 하신 거고요. 자, 자, 보이신 대로 이렇게 정말 끝내줍니다. 자, 반대쪽 휠 상태 볼게요. 여기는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있고요. 자, 타이어 트레드 반대쪽과 동일합니다. 자, 기가 막힙니다. 진짜 기가 막혀. 자, 깨끗하죠. 앞쪽도 살짝, 앞쪽에 약간 살짝 생활 스크래치 있고, 앞쪽 타이어 트레드, 자, 반대쪽과 동일합니다. 자, 이 차량은 간단합니다. 그냥 엔진 오일만 교환하시고 에어컨 필터하고 차량용 에어컨 필터만 교환하시고 바로 운행이 가능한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구독자분은 주유만 하시고 타실 수 있는 차량이고, 자, 2020년식이기 때문에 아직 엔진 미션 보증, 신차 보증이 많이 넉넉하게 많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25년도까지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구독자분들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자, 보이신 대로 이렇게 운전석에도 이렇게 커튼 달아놨고요. 자, 이 부분도 전부 다 이게 다 튜닝, 돈이 얼마예요 이게 지금 보신 대로. 자, 메모리 시트, 윈도우 스위치, 자, 크렐 오디오까지 장착된 모습 찾아보실 수 있고요. 자, 이런 것도 다 판매 품목이더라고요. 이 다. 자, 시트 굉장히 푹신푹신합니다. 아, 근데 빨리 타야 되겠다. 너무 더워갖고 지금 쓰러질 것 같아 진짜로. 자, 왼쪽에 보시면 계기판 밝기 조절, 후측방, 차선 이탈 210V 미끄럼 방지 주유구 버튼. 자, 왼쪽에 보시면 블루투스 기능과 함께 오른쪽에 크루즈 컨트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까지 장착된 모습 찾아보실 수 있고요. 자, 주행거리 35,794km. 자, 35,794km. 자, 프리미엄 팩까지 들어간 차량입니다. 이 차량 노블레스 스페셜 모델 뽑으셨기 때문에 프리미엄 팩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자, 뭐가 들어갔죠? 헤드업 디스플레이입니다. 자, 시동을 끄면 요게 접힙니다. 접히고 키면서 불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나와요. 근데 일반 그 싸구려짜리랑은 가격이 좀 다릅니다. 이건 좀 가격이 좀 나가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일반적으로 한 5, 6만원짜리 헤드업 디스플레이인데 이거는 가격이 좀 더 비싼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자, 그런 요 안에 또 사용 설명서가 다 있습니다. 여기 뭐 바꾸는 것까지 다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보십시오. 요게 또 뭐냐? 이게 뭐냐면 공기청정기 버튼입니다. 저 뒷좌석에 달려 있는데 공기청정기까지 조작 이 버튼이에요. 공기청정기. 자, 이런 부분도 전부 다 이 튜닝 작업한 거죠. 가죽 작업을 전부 다 했어요. 또 안에는 이 실내등까지 LED로 이렇게 또 환하게 다 바꿔놨고요. 자, around view 화소 한번 체크해야죠. 자, 화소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자, 풀 오토 공조기, 아래쪽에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aux 단자, USB 단자. 자, 이렇게 스마트키 두 개 있고요. 자, 이 보조석 모니터 보시죠. 보조석. 자, 자, 태진 노래방. 태진. 자, 요게 노래방을 여기서 하면 여기도 그 가사하고 나옵니다. 제가 좀 이따 뒤에서 틀어드릴게요. 자, 이 블랙박스, 일반적인 블랙박스도 비싼 30만원짜리 블랙박스라는 거 다시 한번 고지드리고요. 유보 가능한 룸미러 하이패스. 자, 이 조수석 시트 천장, 아, 기가 막힙니다 진짜. 자, 이런 것도 다 개조해 놓은 거고요. 자, 요거 제가 못 깨놨냐면은 안에 이 차량용 청소기입니다. 차량용 청소기를 전차주분께 있던 거를 지금 보이신 대로 요렇게 준비를 해 놓은 거고요. 전차주분이 사용하시던 공기청정기입니다. 공기청정기인데, 공기청정기 아니라 차량용 청소기인데 제가 여기다 넣어놨어요. 제가 테스트를 하려고. 근데 차량 청소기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자, 뒷좌석 뭐 안에 옵션은 비슷합니다. 근데 오늘 이 차량을 주목해야 될 부분이, 이 부분 설명 안 드렸네. 뭐냐면은 사용 설명서가 이만큼이다. 뭐냐면은 이 공기청정기 사용 설명서, 그 다음에 여기 헤드업 설명서, 이 차량 TV, 그 다음에 노래방 사용 설명서부터 해갖고 각종 설명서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은 솔직히 구매를 하셔도 그 전차주분께서 조금 공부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리 양해 말씀드리고요. 자, 보신 대로 뭐가 있나요? 자, 노래방 마이크입니다. 무선 마이크와 함께 20년 형식이라 2열에 통풍 시트가 들어가고요. 자, 이 노래방 책자 보이시죠? 노래방 책자 똑같습니다. 일반 노래방. 요 차량용 청소기인데 요렇게 잘 들어가, 소리 지금 잘 나죠. 이렇게 해서 안에 이게 실내를 이렇게 청소기로 빨아들이는 거예요. 이런데, 자, 그래서 제가 실내화를 두 개 샀습니다. 구비해 놨습니다. 이 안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요게 2단 같은 그 신발장 같은 걸 하나 구비하셔서 신발을 여기다 놓고 안에서 이렇게 편안하게 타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제가 그 여성분 거 하나, 남성분 거 하나를 이렇게 주문을 했습니다. 실내화는 이렇게 차량 구매하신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하이리무진 굉장히 하잖아. 끝내줍니다. 지금 커튼 딱 지고 보시면, 자, 노래 한 곡 제가 한번 찍어 드려 볼게요. 여기 보시면, 자, 노래방기 여기 있는데 이 안쪽에 보시면 여기 지금 불이 두 개 들어올 거예요. 자, 하나 빨간불하고 파란불 보이실 건지 영상으로 잘. 자, 파란불은 무선 마이크 수신기고요. 오른쪽에 있는 건 노래방기 수신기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이 차량은 이제 이 리모컨으로 on을 누르면 이 등이 꺼집니다. 근데 요게 요 센서가 여긴가 어디 있는데 감지를 잘 못하겠어요, 요거는. 근데 요거 스위치니까 이 무드등이 여기 보시는 이 등하고 이 리모컨으로 끄는 겁니다. 이 리모컨으로. 리모컨이 여기에 똑같은 게 두 개가 있어요. 여기 보신 대로 이렇게 두 개가 있고, 그 다음에 또 뭐냐, 이 노래방 전원을 켜는 리모컨입니다. 그리고 이게 나중에 뭐 넷플릭스, 여기서 볼 수 있는 넷플릭스 볼 수 있는 리모컨이고요. 이게 공기청정기예요. 이거 지금 보시는 이거, 이게 공기청정기입니다. 차량용 공기청정기 따로 달려있고, 이 스피커가 지금 앞뒤로 나올 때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 바닥이 지금 레일 작업과 함께 요트 작업이, 장판 작업이 돼 있어서 저는 신발 신고 타긴 조금 아쉽다고 봅니다, 솔직하게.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양말을 신고 지금 촬영하게 됐는데, 지금 보이신 대로 기가 막힙니다. 지금 굉장히 편하고요. 자, 이것도 저 7인승처럼 똑같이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좌우로 움직입니다. 나중에 이렇게 앞으로 옮기시고 이렇게 옆으로 옮기시도 되고 이렇게 옮기시면 되니까 요거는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 자, 이것도 지금 앞으로 좀 당기겠습니다. 제가 당기면 여기 지금 뒷좌석을 열선 시트를 달아 놓으신 것 같아요. 전차주분이 여기 보시면 싸제로 여기 스위치가 있더라고요. 요거는 한번 나중에 점검하시기 바시고요. 자, 이렇게 보시는 대로 컵홀더하고 핸드폰 충전 단자, 자, 이렇게 넓게 이용하실 수 있고, 7인승이라 뒤에서 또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뒷좌석도 한번 앉아볼게요. 자, 이 옆으로 밀리죠. 지금 밀리면 이렇게 안으로 들어와서 타시면 됩니다. 7인승이라. 근데 이렇게 양말 벗고 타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7인승이라 뒤에서 이렇게 타시고 노래도 틀고 딱 이렇게, 와, 제가 이렇게 한번 누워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누우면, 자, 이런 공간이 나옵니다. 뒤에서 편안하게 뒤에서 딱 누워 가실 수 있네요. 뒷분들은 딱 이렇게. 자, 여기 등도 이렇게 LED 등으로 장착이 되어 있다는 거. 자, 기가 막힙니다 지금. 그리고 여기에서 또 뭘 볼 수 있냐면, 이 TV에서 그 핸드폰에 넷플릭스를 연동하신 분들은 여기에서 넷플릭스를 이용해서 차량 영화를 보실 수 있어요. 넷플릭스를 이걸로 연동이 돼서. 그리고 이 또 뭐가 있냐면은, 제가 아까 여기 설명을 못 드렸는데, 요겁니다. 요거 조금, 이거 제가, 이거 아까, 이게 제가 알기로는 이게 그걸로 알고 있어요. 이렇게 차에다가 여기다 이렇게 연결해 갖고 그 뭐야, 유튜브 볼 수 있는 거, 그걸로 알고 있거든요. 뭐 약간 동구리 비슷한 건가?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요것도 저 다시방 안에 넣을 테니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여기 안에도 보시면 뭐 여기서 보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 여기 또 안에도 서납함에 뭐 있으니까, 요거는 구매하신 분들은 조금, 저도 이게 찾는데 애먹었어요. 이걸 테스트 해보느라 굉장히 기능이 많다 보니까 처음에 뭐가 뭔지 몰라 갖고 이거를 매입하면서도 다 기능 조작하다 보니까는 어느 정도는 구매하신 분께서도 이걸 한번 테스트를 해보시고 공부를 해보실 걸 추천드리고, 자, 이게 정말 진짜 끝내줍니다. 저 이런 카니발 처음 봤습니다. 카니발을 이렇게 많이 매입을 해보고 판매를 해봤지만 이렇게 정말 멋있게 꾸며진 카니발, 누구나 한번 탐나는 카니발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카니발이죠. 자, 정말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노래하는 카니발 차량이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고요. 요런 부분도 다 돈 주고 다신 거예요. 이게 다 팔더라고요. 다 공짜가 없어요. 이런 것도 여기 끼워서 넣는 거더라고요. 수납함, 리모컨 수납함인데 이런 부분들, 거기다가 이렇게 시트가 굉장히 편해서 내 가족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리무진 시트까지 장착됐다 타이고, 그리고 보신 대로 노래방 맥스 리무진이라는 명을 가진 카니발 차량 어떠셨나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한번 이렇게 신발을 벗고 타시는 카니발은 어떠셨는지 참 궁금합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다 실내 크리닝 해놨습니다. 실내 크리닝 해놨고 요거까지 제가 다 빨아놨어요. 실내 크리닝 뭐 다 빨아달라 그랬어요. 이거 발판인데, 그래서 실내화를 제가 이렇게 구비를 해서 준비해놨다는 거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화물 트럭 기사분들이 이렇게 안에서 보면 실내화를 신고 운전하시는 걸 많이 보셨을 겁니다. 25톤 뭐 앞사발이라든가 이런 분들. 자, 그렇게 차량을 준비하고 깨끗하게 관리한 차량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오늘의 차량 어떠셨는지요? 정말 누구나 한번 타보고 싶은 카니발 차량이지 않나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자, 기아의 맥스 카니발 리무진 차량 7인승 가솔린 모델 차량이었습니다. 자, 저와 함께 맥스 카니발 어떠셨는지요? 전차주의 사랑이 느껴질 만큼 굉장히 투자와 시간 많이 들어간 그런 차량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이 차량 스펙 간단하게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2020년 6월에 등록한 2020년식 완전 무사고 차입니다. 주행거리 약 35,000km 나왔고요. 미세누유 또한 누유 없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분이 좋아하시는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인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노래방 기기부터 해갖고 요트바닥, 그 다음에 넷플릭스까지 시청이 가능한 그런 차량으로 해서 각종 튜닝, 그 다음에 공기청정기까지 굉장히 많은 튜닝과 함께 이 전차주분의 사랑이 느껴지는 그런 차량. 오늘 권 팀장 이 차량 판매할 가격은 3,990만 원, 3,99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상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